제십삼 과 역경을 전환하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의 새로운 단원 역경을 전환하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리즈에서는 역경 속에서 마음가짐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역경을 경험하면서 저는 어려움을 마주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다시 바라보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역경을 전환하는 열쇠는 자신의 책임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용서하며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호흡 연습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의 순간에서 마음가짐을 전환하는 연습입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환경과 공간이 여러분을 편안하게 느끼게 해야 합니다. 등을 곧게 펴고 눈을 감으세요. 앞으로의 시간 동안 저는 여러분을 이 역경 전환과 현재 마음가짐 전환 연습으로 이끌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가볍게 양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으세요. 한 손이나 두 손 모두 가능합니다. 이 동작은 자신의 마음을 존중하고 현재와 연결되며 내면의 신성함을 존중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외부의 모든 일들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모든 기대를 내려놓고 외부 세계를 잠시 멈춘 채 자신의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그러면 마음이 점점 고요해질 것입니다. 만약 가능하다면 허리를 약간 곧게 펴고 두 발을 편안하게 바닥에 평평히 놓으세요. 손은 계속 가슴 위에 올려놓고 내면을 느껴보세요. 이 순간 머릿속은 텅 비어 있어야 하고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해져야 합니다. 우선 아주 천천히 조용히 깊은 숨을 몇 번 들이쉬어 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무한한 자비, 축복, 용서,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모든 긴장, 감정적 스트레스, 두려움, 무력감, 슬픔, 고통을 발바닥 중간을 통해 우주의 무한한 깊은 곳으로 내보내세요. 다시 한번 머리 꼭대기를 통해 우주의 깊은 곳에서 오는 무한한 자비, 축복, 용서, 감사, 사랑을 들이마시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모든 모공을 가득 채우세요. 그리고 모든 무력감, 슬픔, 고통, 두려움, 걱정, 죄책감, 자기 비판, 억울함을 발바닥 중간을 통해 우주의 무한한 깊은 곳으로 내보내세요. 자신이 이완되도록 허용하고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깊게 들이쉬고 깊게 내쉬며 이 순간을 즐기세요. 아무것도 생각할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할 필요 없습니다.
단지 이 고요한 순간을 즐기세요. 우주의 사랑의 축복을 받으며 내면의 신성과 연결될 때 느껴지는 이 아름다움과 힘을 즐기세요. 만약 손이 피로하다면 잠시 내려놓고 허벅지 위나 편안한 위치에 올려놓으세요. 계속 이완하세요. 이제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역경, 가장 큰 상처 또는 실패를 떠올려 보세요. 그것은 관계, 결혼, 성 문제, 돈, 가족 또는 경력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여러분은 자존심이 상하고 수치스럽고 화가 나고 죄책감을 느끼고 자신을 비난했을 수 있습니다. 그 일을 생각하며 즉시 그것을 오십 피트, 오백 피트, 오천 피트, 심지어 오만 피트 멀리로 밀어내세요. 여러분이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고 말하기 어려웠던 그 일을 멀리 밀어내 보세요. 그것이 먼지 한 알 크기만큼 작아질 때까지, 여러분을 방해하거나 해칠 수 없을 정도로 작아질 때까지, 혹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이제 그것은 아주 작아졌고 멀리 밀려났으며 흐릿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현재 순간에 집중합니다. 모든 초점을 이 순간으로 되돌리세요. 자신을 이완시키고 계속 깊게 숨을 들이쉬며 그 일을 떠올리고 멀리 밀어냈을 때 여러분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 무엇인지 느껴보세요. 역경을 전환하는 첫 번째 비결은 그것을 멀리 밀어내고 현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자신을 이완시키고 나는 인정합니다 라는 말을 천천히 소리 내어 말해보세요. 모든 것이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되었으며 외부 환경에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인정하세요. 예를 들어 나는 내가 상처받은 부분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나는 내 안에 죄책감, 슬픔, 분노, 고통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이러한 감정 아래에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사랑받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 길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 또는 자신을 미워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천천히 소리 내어 나는 인정합니다 라는 말을 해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세요. 감정은 양파 껍질처럼 여러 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마다 방식이 다르니 자신의 핵심 감정을 찾아보세요. 계속 자신을 이완시키고 자신의 감정을 소리 내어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을 소유하고 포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음을 느껴보세요. 감정을 회피하거나 억압하는 대신 그것을 받아들이세요. 이 감정들은 삶의 일부이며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나는 선택합니다 입니다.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두 손을 다시 가슴 위에 가볍게 올려놓으세요. 하늘의 사랑, 신의 사랑, 우주의 사랑을 느끼며 이 우주의 사랑 속에서 자신이 감싸여 있음을 느껴보세요. 자신을 내려놓고, 머리를 내려놓고, 투쟁과 판단을 내려놓고 세대를 거쳐 조상들의 사랑이 여러분을 지지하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 우주의 사랑과 함께 신의 시각으로 자신을 바라보며 나는 선택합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모든 말을 표현하세요. 이것은 감정에 따라 이루어진 선택이 아니라 하늘과 신의 사랑에 의해 이끌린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감사드립니다 연습을 진행합니다. 감사하고 싶은 모든 사람에게 감사하세요. 하늘에 감사하고 신에게 감사하고 삶 속의 은인과 멘토에게 감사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감사하세요. 자신의 노력과 기여에 감사하세요. 만약 자신이 감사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낀다면 그 감정을 잠시 상자에 넣어두고 나중에 처리하세요. 지금은 자신의 노력과 기여에 완전히 집중하며 감사하세요. 천천히 몇 번 깊게 숨을 들이쉬고 이 공간으로 돌아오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여러분이 이 연습을 자주 들으며 필요할 때마다 따라 하기를 권장합니다. 이 간단한 연습은 사실 삼 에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는 인정합니다. 나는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드립니다. 이 시리즈가 여러분에게 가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